성탄절 바로 지키기 운동을 하는 곳은 O with, OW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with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 소식지 with, 우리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데 5가지 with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화면을 통해 보실까요? 1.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 두 번째, with family, 가족과 함께. 세 번째는 with neighbor, 이웃과 함께. 네 번째는 with holiness, 좀 거룩하게. 마지막 다섯 번째는 with silence, 조용하게. 이런 이제 성탄절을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운동을 참 공감이 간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방에서 온 현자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있느냐? 자, 오늘 본문 2절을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생뚱맞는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태어나면 왕궁에서 태어났겠죠. 그런데 낯선 사람들이 와서 왕이 어디서 났느냐? 이렇게 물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또한 비극이 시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영국의 시인 T.S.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난 세기의 모더니즘 시의 선구 역할을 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분의 시는 굉장히 난해하고 또 몇 번 읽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그 시는 대부분이 현대 문명을 비판하는 퇴폐적인 문명에 대한 비판의 시를 많이 썼습니다. 그 중에 그의 시의 대표적인 작품이 황무지라고 하는 시입니다. 황무지. 4월은 잔인한 달, 이렇게 시작되는 그런 시입니다. 이 엘리엇이 썼는 시 중에 동방박사의 여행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은 혹독한 추위였습니다. 여행하기엔 그토록 긴 여행을 하기엔 연중 가장 고약한 때였지요. 길은 푹푹 빠지고 날씨는 매섭고 바로 한겨울이었어요. 거기다가 낙타들은 상처가 나고 발이 붓고 고집을 부리며 질척거리는 눈 위에 누워버렸습니다. 낙타꾼들은 욕지거리를 하며 불평을 하며 도망을 쳤습니다.
밤에는 모닥불도 꺼지고 쉴 만한 곳도 없었습니다. 도시는 적대적이고 시골은 불친절했습니다. 동네는 불결하여 바가지 요금을 강요했습니다. 혹독한 시련이었습니다. 우리는 토막잠을 자면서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모두가 바보짓이라고 했습니다. 마침내 그곳을 발견했습니다. 드디어 아기 예수를 만났습니다. 오랜 수고에 비하여 아기 예수와의 만남은 짧았습니다. 그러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위한 노력, 아기 예수를 만나기 위한 수고, 시련, 사람들에게 바보짓이라는 조롱까지 받아가면서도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의 마지막 얘기는 만족했다. 만족했다. 동방 박사들이 과거를 회상하는 형식을 빌려서 쓴 시입니다. 그 이후에 또 몇 절이 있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방 박사를 만난 이후에 생각해보면 이 모든 일은 오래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는 다시 그 일을 한 번 더 하고 싶습니다. 내 나라인 왕국으로 돌아왔지만 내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이것이 엘리엇의 시입니다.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은 편치 않다. 일상으로 가던 술집, 전에 가던 즐기던 쾌락, 자기에게 무의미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를 짧게 만났지만 자기 일상이 불편해져 버렸다는 것이죠. 새로운 왕을 만난 사람, 새로운 나라를 경험한 사람은 이전의 삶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나는 그것을 어렵지만 한 번 더 경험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내비쳤습니다. 오늘은 구주강림 세 번째 주일로 이제 다음 주일이 지나고 나면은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28장까지 전체의 구절을 보면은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주 우리말로 표현하면 천국이라고 하는 주제인데 좀 더 상세히 들어가 보면 새 왕 그리고 새로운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에 이어서 다윗의 후손으로 새 왕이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새 왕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장은 왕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은 새로운 왕이 오셨을 때 오늘 본문이지만 어떻게 사람들이 맞이했을까? 거절한 사람, 안티그룹, 헤롯과 서기관 바리새인이 있었는가 하면은 멀리서 정성껏 예물을 준비해서 대왕을 찾아왔던 무리들도 있었다라고 새 왕을 맞는 사람의 자세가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3장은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왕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왕을 맞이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자세는 무엇이냐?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음으로써 새로운 왕을 맞이하라는 말씀입니다. 사절단도 팡파르도 퍼레이드도 없었지만 회개하는 자들이 왕을 맞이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직접 받으심으로 왕의 대관식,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왕국이 시작이 되었다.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으라. 나는 이를 기뻐한다. 라고 하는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은 두 왕이 대결합니다. 지금까지 땅에서 사람들을 속이고 왕인 체하고 왕노릇하던 사탄과 예수님의 대결입니다. 예수님이 그 유혹과 대결에 승리하신 후에 일시적으로 사탄이 떠나게 됩니다. 5장에서 7장까지는 유명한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나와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내용은 새로운 왕국의 질서, 새로운 왕이 내리는 새로운 계명, 새로운 시대의 시민의 자격은 무엇인가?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 자기를 낮추는 마음, 그리고 사람 앞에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 은밀한 자세, 사랑으로 그리고 순종으로 실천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새로운 나라의 질서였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과 같아라고 말했어요. 새로운 나라는 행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장에서부터는 드디어 두 왕국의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왕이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는 일꾼들을 직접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시키며 이들에 대해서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갈등의 사람들이 있었음을 8장에서 20장까지가 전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21장에 가면은 왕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군중들이 환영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27장에서는 이 새로운 메시아, 새로운 왕을 대제사장 무리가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그 왕을 십자가에 달아주겠다고 하는 것. 그리고 28장은 새로운 왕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서 그의 제자들에게 온 세계 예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렇게 마태복음 전부가 왕에 대한 얘기입니다. 왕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고 거기에 대한 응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의 건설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왕은 어떻죠?
세상의 왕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세상의 모든 국제 간의 긴장, 국내에서 이런 정당의 다툼, 이 모든 것은 왕위 쟁탈전입니다. 누가 왕이 되느냐, 누가 우두머리가 되느냐의 싸움입니다. 그게 양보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만 그럴까요? 동물의 세계에도 우두머리가 누가 되느냐, 밀림의 왕이 누가 되느냐, 이 싸움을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은 전부 왕의 싸움입니다. 사자, 호랑이 자기 무리를 지어 다니지만 그 중에서 우두머리가 누구냐? 피 터지게 싸우는 겁니다. 생명 걸고 싸우는 겁니다. 세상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경험했던 가장 가까운 왕의 시대는 조선시대입니다. 1392년에 이성계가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를 건국을 하고 태조가 됐습니다. 그래서부터 1910년도 일제에 의해서 강제 합병될 때까지 520년 동안 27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아무도 왕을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왕을 볼 수도 없고 아무도 왕을 만날 수도 없었습니다. 아주 제한된 사람만 그 왕을 만났습니다. 아주 제한된 사람만 왕을 가까이 하고, 그들도 늘 왕을 만날 때마다 허리를 접고 전하하고 엎드렸습니다. 왕과 같이 사는 부인도 왕을 함부로 못 만났습니다. 그 왕이 자기 방에 올 때마다 절하고 상감마마 하고 이웃 사촌처럼 살았습니다. 모두가 왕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아주 새로운 별세계에 사는 사람처럼 그 왕은 사람들과 다정하게 지낼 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왕궁에서 쓰는 언어가 달랐습니다. 일반 사람하고 달랐습니다. 밥을 뭐라 그러지요? 왕궁에서는 수라라고 합니다. 수라. 왕은 수라를 하루에 5번 먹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이 하루 두 끼도 먹기 어려웠는데 하루 한 끼 먹고 그냥 넘어가고 하는데 왕은 하루 5번 먹었습니다. 7시에 일어나서 죽을 먹고 10시에 아침 수라 먹고 오후 1시에 점심 수라 자시고 또 오후 또 간식을 드시고 오후 5시에 저녁 수라를 드시고 밤에는 침수 들기 전에 야참을 드시고 그 사이사이 전국에서 올라온 유명한 상품들, 진상품 올라와가지고 탕제를 드시옵소서, 뭘 잡수시옵소서 하니까 하루 종일 왕이 걷는 것도 천천히 걷고 운동도 못하고 하루 5끼 먹고 탕제까지 먹어놓으니 간이 견딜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 조선시대 왕이 불쌍한 거야. 불쌍한 거야. 이거 하면 이거 뭐 전하 그건 안 됩니다. 뭐 하겠죠. 나가려고 해도 뭐 하겠지. 그 구중궁궐에 갇혀가지고 하루 5끼에다가 간식까지 먹어 제키니 어떻게 사람이 장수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누군가가 신하가 왕의 건강을 생각해서 새끼줄을 똘똘 감아가지고 축구공처럼 만들어서 족구라도 했으면 오래 살 건데, 소화가 된가 축구를 할 수 있냐, 무슨 그네를 타면 그네라도 한번 타고 무엇을 이걸 했으면 소화라도 됐겠는데 왕이 그런 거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천한 백성이나 하는 짓이지 왕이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아니 되옵나이다. 다 이러니 뭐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예요. 종일 먹고 누 자고. 그리고 그거 어떻게 살겠어요? 참 불쌍한 게 왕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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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니스를 쳐보나 뭘 하냐. 예? 그리고 여러분, 왕이 쓰는 용어가 다릅니다. 왕이 앉아있는 의자를 뭐라 그러죠? 용상이라 그럽니다. 용상. 왕이 입는 옷을 뭐라 그래요? 용포라 그래. 그 이만한 용이 한 마리 걸려 있어. 새파란 거 입으면 청포, 빨간 거 입으면 홍포. 이거 입고 세자 때부터 용포 입고 다니는 거예요. 왕의 얼굴이 뭐라 그래? 용안이 좋나이다. 얼굴이라 하지 않아. 다 용안이라 그래. 다. 왕이 흘리는 눈물 뭐라 그래? 왕의 눈물이라 그래. TV 드라마 났잖아. <laughs> 왕의 눈물. 왕이 소화가 안 되니까 방구를 하면 벙 끼면은 방구라고 소화하면 큰일 난 거예요. 왕의 끼는 방구를 뭐라 그런다 아세요? 어? 저는 내가 가르쳐 드렸는데 통기라 그래. 통기. 통할 통자 기운기자. 기운이 펑 통했다. 전하 통기하셔서 시원하시겠나이다. <laughs> 통기에다 그래. 통기. 내가 우리 교인들이 수술한 교인들 여자 집사님이고 뭐 신방 가면 참 체면이 없어요. 목사님, 제가 방구가 나와 음식을 먹는데 목사님 기도 한번 해주이소. 그래가지고 붙들고 또 주여 뻥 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걸 통기라 그래. 통기. 기운이 통해버렸다. 이렇게 왕이 구중궁궐 속에 갇혀 살아가는 게, 우리가 왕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유리알 속에 살아가는, 유리알 속에. 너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도 만날 수 없지. 아무거나 먹을 수도 없고. 보리밥 된장 쓱쓱 비벼 먹으면 소화 잘 되고 통기가 잘 되는데 그걸 먹나 왕이 좋은 걸 차려가지고 상궁이 가는 데마다 안 먹으면 따라가서 갖다 대접하니 그 먹고 어떻게 소화가 되겠어?
아무나 만날 수 없지. 한번 성질하면 욕도 한번 해버리는데 그것도 못하지. 그래요. 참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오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다 흙에서 왔다 흙으로 가는데 왜 왕이라고 별천지 사람처럼 살아야 했습니까? 예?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우주의 왕이시지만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비교하는 자체가 신성모독이지만 하늘의 그 보좌와 영광을 버리고 사람이 되어서 오신 겁니다. 내가 굉장히 죄송한 비유지만 예수님이 사람이 됐다고 한 이 비유를 우리말로 쉽게 표현하면 사람이 돼지우리에 들어가서 돼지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돼지우리 속에서 그 더럽게 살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오신 것이 도성인신, 인카네이션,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돼서 오신 거예요. 나는 너와 달라. 니하고 질이 달라. 나는 별천지의 사람이야. 그게 아니고 우리와 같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와 같이 되기 위해서. 가장 가난하게 겸손하게 구유에 오시고 냄새나는 곳에 오셨다는 겁니다. 가난한 요셉과 목수의 가정에 자라셨어요. 평범하게 우리처럼 자랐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이 탄생하고는 그 다음에 12살이 나오니까 12년 동안 뻥튀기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예수님도 똑같이 심부름하고 물도 오고 방 청소하고 그렇게 아이들하고 친구하면서 자란 거예요. 자란 거예요. 부모님 순종하고 효도하고 자란 겁니다. 모든 가족, 이웃, 친지들에게 사랑받고 예수님도 그들과 애환을 같이 하며 자라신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 죄인의 친구로, 가난한 자의 벗으로, 병든 자의 위로자로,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 죄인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 곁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이 먹는 음식을 먹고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 말씀처럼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임마누엘처럼 마태복음 28장 마지막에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응? 나는 별천지 사람이야. 나는 왕이야. 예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너희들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런 왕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그 왕이 부르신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다 우리하고 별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큰 지식이나 큰 무슨 재벌이나 큰 지위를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정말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 받는 마태도 예수님 새로운 나라를 위해 불렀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 비린내 나는 어부에 불과했어. 그들을 가까이 불렀습니다. 그들이 실수하고 그들이 예수님 배반해도 다시 찾아와 그들을 품어주시고, 그들끼리 다투어도 서로 용서하고 살라고 품어주시고, 그런 부르신 자들을 기쁘게 생각하고 그들과 함께 살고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이 세상의 군왕이라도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예수님은 이렇게 존귀하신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어주시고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는 것이 행복한 것이다. 우리 안에 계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내가 영원히 너희들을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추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 예수님. 여러분, 이 왕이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왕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최고의 왕을, 우주의 대왕을 모신 사람답게 그분의 삶을 본받고 그분의 교훈을 따르고 그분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대의 목표인 것입니다. 왕이 가신 길, 왕의 정신, 왕의 마인드, 왕의 철학, 왕의 삶을 본받아 삽시다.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해서 흥청망청 먹고 놀고 대접받고 박수받고 우리 인생을 그런데 쏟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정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한 그곳에 주님이 계십니다. <coughs> 우리가 해마다 연말이 되면 좋은 이웃 통해서 우리가 연탄을 기부하고 또 연탄은 어려운 사람들 배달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수천 장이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합니다. 우리가 작은 산타가 돼서 또 찾아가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정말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잘 입고 있습니다. 우리 집들 다 잘 꾸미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태어난 아이들 보세요. 정말 어떻게 얼굴이 그렇게 잘생기고 야무지게 생기고 똘똘하게 생기고 이쁘게 생겼는지. 세계에서 어느 나라, 좀 미안하지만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나라 애들이 정말로 대단하고 예쁘잖아요. 잘생겼잖아요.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참 동네 애들이 참 중에 좀 거시기한 애들도 있었는데 이 얼마나 애들이 잘생겼는지 몰라. 정말 한국 애들이 너무너무 이쁘고 잘생겼어요. 이렇게 우리가 풍요와 좋은 곳에 살면서도 우리 마음이 너무 찌들어져 있는 거예요. 고마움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고마움. 예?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생각을 좀 연말이 되고 내년에 참 어떻게 살아야 될까 생각을 좀 바꿔보자고. 작년 말이죠. 동아일보의 인터넷 뉴스판에 두 가지가 대조한 사례가 올라왔어요. 충격을 받았어요. 똑같은 말기암 환자예요. 시한부 인생이에요. 똑같은 시한부 인생인데 두 사람이 서로 다르게 살았어요. 한 사람은 젊은 사람인데 모 은행에, 서울의 모 은행의 대출 과장으로 있는 분인데 직장암 3기였어요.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고객의 정기 예금을 해지하고 11억을 빼돌렸습니다. 그래서 수사관이 결국은 찾아갔을 땐 이 사람은 이미 직장 사표 내고 배 튜브를 꽂고 이제 생을 마감하는 그런 곳에 와 있으니 이 사람 데리고 구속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사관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하셨냐고. 그랬더니 직장에 가면 늘 감원 소식 들리고 진급한다는 보장도 없고 내 이 병원에 가니까 말기암 환자라 그러고, 그러니까 죽기 전에 한번 마음껏 돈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죽기 전에 뭘 정리하고 가려고 하는데 마음껏 써보고 싶다. 이 사람도 참 희한한 사람이야. 이래가지고 고객들 그냥 해약해버리고 돈 11억을 빼가 써보도 못하고 튜브 꽂고 병원에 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은 충북 제천의 오모 씨라는 분인데 정형외과 의사입니다. 이분도 대장암 말기가 판정을 받았어요. 의사도 별 수 없어요. 대장암 말기 판정을 받았는데 병원을 정리하고 의학도 시절에 한번 봉사해야 되겠다는 늘 생각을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 남은 생에 얼마라도 봉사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국내외 산간벽지에 의료 무료 봉사를 하고 항암 주사를 맞고 네팔로 가서 히말라야 산 밑에 환자 500명을 진료하고 왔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암 환자고 말기 시한부 인생인데 어떻게 살아가는 게 이게 다르냐 말이죠. 우리 똑같은 대한민국 사람이고 똑같이 하나님 은혜 받고 새왕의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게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좀 우리가 새해에는 뭔가 좀 남에게 유익이 되고 남에게 덕이 되고 좀 하나님의 향기가 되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 왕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다른 길로 돌아가며 새 왕을 모신 사람답게 하나님의 품격을 지켜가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머리 숙이겠습니다.
내 심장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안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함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